그런 교육도 잘 몰랐는데 정광 목사님, 정광 목사님 그 옥중 서신이나 설교들을 통해서 아, 우리나라 건국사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요. 물론 이제 저도 교회 다니다가 한 몇 년 쉬었는데 또 그 정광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제 영혼이 깨어나는 그런 기회, 기회가 됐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그 기독 자유통일당의 그 열성 팬이 된 이유는 뭐 요즘 성평등이라든지 또 너무나 요즘 하는 그 문재인 정권이 뭐 국민들을 전부 다 이 개구리 죽여 나가는 그런 정책들을 피는데도 너무나 국민들이 깨어나지 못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저도 한 육십 대인데 많은 좀 분노를 느낍니다. 어, 좀 안타까운 것은 이번에 이렇게 기독자유통일당이 새로운 이승만 정신과 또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그런 또 경제 부흥에 대한 슬로건을 걸고 나온 거에 대해서 또 한 시민으로서 정말 반갑게 생각합니다. 아, 이번에 어찌됐든 뭐 광화문도 한번 가봤었고요. 근데 광화문 세력에 대한 너무나 또 한쪽으로 이렇게 외면당하는 거에 대해서 분노도 좀 느꼈습니다. 아, 이번 기회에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이 반드시 국회 입성을 해서 정말 새로운 전투적인 이 주사파나 좌파들에 대한 확실한 항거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전사적인, 어, 그 의원 후보들이 많이 나온 것을 보고 저 역시도, 어, 있는 곳에서 댓글로나 또 여러 가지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또 이렇게, 어, 삼성역에서 대대적으로 선거운동하는데 조금이나마 힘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